의사는 돈 좀 벌어요 혹시? 좀 유리한 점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의사라는 게 돈 좀 버나요?
아, 음,
직업이? 직업 특성상 꽤 버는 직업일 것 같긴 한데.
직업 특성상으로는 키트 팔아서 돈을 벌죠.
키트를 팔아서.
아, 장사해서 버는구나, 여기도.
음, <laughs> 키트가 비싸기 때문에.
아. <laughs>
키트가 어느 정도 거래가 돼요 혹시? 애들아,
예, 형님.
예예.
요즘 많이 외롭다.
아, 그렇습니까?
내가 계속 이렇게 돈도 없고 차도 없고 명성도 없지만은
그렇습니까?
예.
자꾸 사랑을 얘들아 못 얻었어 아직도.
형님, 저희가 있지 않습니까?
니네랑 어떻게 사랑을 나누니?
맞습니다. 우정을 나눌 수 있지요.
그건 그렇네.
니네 서로 서로 귀에 대고 사랑해봐.
사, 사, 사!
아, 왜 쳐다, 저리가!
슬슬 새로운 사람 만날 때 됐어. 새로운 사람 만날 때가.
맞지, 맞지.
아,
그래서 오늘은 이 G90 리무진을 타고서 이 차가 뭔 차인지 알아 니네?
이 차요?
무슨 차입니까, 형님?
길 가다가 받은 차야.
하얀 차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무려 시가 24억이지 지금.
길 가다 받은 하얀 차.
길 가다 받은 24억짜리 리무진이야.
오,
아,
아무튼 그런 좀 사연이 있는 차인데,
예, 예.
사연이요?
아무튼 이 타고 오늘은 데이트할 거다. 보면 또 이 차가 보다시피 되게 뒷자리가 되게 넓어요.
오케이. 그렇죠.
어,
다리를 쭉 뻗어도 딱 되는 그 정도의 길이란 말이지.
다리를 쭉 뻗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거군요.
뭐라는 거니? 자, 일단은 그러면 일단 오늘 데이트를 해볼게.
예.
데이트를 해볼 건데, 일단은 데이트를 하기
어,
오,
앞서서 혹시 모를 위험 상황을 대비해서, 자,
네.
오케이.
킬베콘 보디가드.
예. 예.
자, 상대방이 위협을 시작한다. 어떻게 해야 될 때는
너 이 자식 자꾸 그러면 자몽형이 방귀 냄새를 맡게 해줄 테다. 으아! 오케이.
내가 너한테 준 무기 있지? 딱 꺼내봐.
오케이.
너는 뭐 이렇게 말장난 앞에서 계속 왜?
아, 아이, 상황 만들어낸 거 아니,
그냥 형님 그게 제일 센 것 같은데요, 근데.
자, 아무튼간에 딱 누가 이렇게 위험을 걸어오면은 딱 경고를 해. 지금 더
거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다가오시면은 저희들 무력으로 이제 행사하겠다. 그러고서 또 이렇게 다가온다. 어떻게 해야 돼?
후려쳐야죠.
나를?
아니, 형님 말고 그 다가오는 애를.
자, 아무튼간에 그러면 데이트를 해보도록 하자 오늘.
어?
일단 사람을 꼬셔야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렇지요?
맞지, 맞지.
사람 내가 꼬실게. 내가 꼬신 방법 알아.
혹시,
2,000 years later.
충성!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중소,
저 알죠?
반갑습니다.
저 알죠?
에,
저번에 북구에서 만난 그 의사 양반.
의사 양반?
네.
기억 안 나죠? 이건 누가 기억합니까, 이거.
기억 안 나요? 저희 둘 다 의사예요.
아, 그렇구만.
음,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이구만.
네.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저희 뚜루님 있다길래 뛰어왔죠.
아,
일로 오세요. 저희 춤춰야죠.
저 갑자기 저요?
춤춰야죠.
갑자기요?
저희 옆에 모자 쓰고 있는 사람이 뚜루님 보러 가자니까 바로 뛰어왔어요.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오호.
아, <laughs> 일 안 하세요, 근데?
아,
음,
저희 퇴근했어요.
아,
퇴근.
지금 데이터,
예,
퇴근하셨구만.
아,
네, 퇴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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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퇴근이면 킹정이지.
예, 값이 타세요, 타세요. 뒤에 타시면 됩니다. 뒤에 편하게 여기 뒷좌석 타시면 돼요.
네네네네.
반대편에. 아, 이거 혹시 의사라 하셨죠? 의사.
아, 네네. 저는 명의사입니다.
명의사.
예, 또 사람 많이 살리기 때문에.
아, 이번에 취임하신 거예요? 취업하신 거예요? 병원 쪽으로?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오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보네.
아, 별로 안 됐죠, 그래도.
아유, 그래도 딱 오시자마자 좋은 일 하시고 좋으시네. 딱 완벽하네.
맞네, 맞네.
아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만히 서 있어도 쓰러지는 돈인데 말이야. 의사 선생님들 없었으면 참.
그렇죠, 그렇죠.
요즘 세상이 각박하죠.
아,
의사는 돈 좀 벌어요, 혹시? 좀 무리한 점일 수도 있는데 이게 의사라는 게 돈 좀 버나요, 직업이?
아, 음,
직업 특성상 꽤 버는 직업일 것 같긴 한데.
직업 특성상으로는 키트 팔아서 돈을 벌죠.
키트를 팔아서.
아, 장사해서 버는구나, 여기도.
음, <laughs> 키트가 비싸기 때문에.
아. <laughs>
키트가 어느 정도 거래가 돼요, 혹시?
잘 보면 최대 6억.
개당?
그거?
아, 그냥 최대로 사면 6억.
아, 이게 그리고
아,
비싼 거.
맞아. 시스템상 이제 월급도 들어오잖아요, 보면 일당도 들어오고.
아, 그렇죠.
그거는 어떻게 들어와요, 그러면은? 얼마 정도씩?
월급은 아주 안 들어오면
근데 궁금한 게 또 있어요. 그럼 퇴근하면은 뭐 하고 놀아요, 의사들은?
오늘같이 이렇게 경찰 없는 날은 폭주 뛰고, <laughs> 그리고 또 뭐 카지노밖에 안 갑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게 많이 할 건 또 없구나.
예, 퇴근하고 또 할 게 없어가지고.
어, 궁금한 거 하나 있다.
어떤 거예요?
퇴근하고 나서 이제 혹시나 그 쓰러져서 EMS 부르면 이제 좀 어때요, 분위기?
어, 분위기라 하면은 일단 자기들끼리 몇 번을 더 살려 돈을 번다는 그런 얘기도 하고, 저희 돈을 그냥 뺏어간다는 얘기죠.
음. <laughs>
<laughs>
EMS끼리 그렇게 하는 것도.
예.
뭔가 이제 딱 이제 저희가 부르면 매번 이제 감옥 가시니까 궁금하거든. 되게 이런 얘기.
아, 맞아. EMS 분들이 좀 그게 있어. 부르면은 그냥 심장 뚜껑 뚜껑 하고 도망가시니까.
음. <laughs>
음.
그러니까 뭐 바쁘셔서 그런 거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는 막 좀 우리 입장에서는 매번 오실 때마다 저희는 되게 재밌게 반응하거든요.
아, 그렇죠.
뭐 이 친구가 어떻게 쓰러졌다면서 막 리얼하게 하고 있는데 그냥 오셔가지고 뚜껑 뚜껑 하고 도망가 버리니까 조금 속상하기도 해요.
음. <laughs>
솔직히 우리도 약간.
아, 그렇죠. 그렇게 안 받으신 분도 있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또 오셔가지고 막 봐주시고 하시기도 하시니까
예, 예.
음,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또 그것도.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의사라는 직업이 생각보다 괜찮네. 나쁘지 않네.
알바도 생겼으니까 한번 와요. 언제?
어, 알바도 있어.
알바도 있어요?
알바가 있어요?
예, 이거 요즘에 알바 많이 해요, 이거.
알바는 뭐를 해?
아,
무슨 일을 하나요 주로 그러면은?
예, 똑같이 그냥 사람 살리고 그런 거 하는 거죠.
음,
되게 재밌어요, 알바도.
근데 EMS는 제가 매번 제의가 왔었는데 안 하는 이유가 바빠서
음.
그치.
<laughs>
빡세.
우리도 할 게 좀 많아서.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놀고 먹는 게 일이라서 저희는 늘 알다시피.
아,
그지, 그지. 우리 항상 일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보여도.
<laughs>
아, 맞아. 나 궁금한 게 딱 하나 있어. 이게 조금 편파적인 걸 수도 있는데 인생모드 하다 보면은 많이 느끼는 거지만은 클베도 많이 느낄 거야.
네, 네네네.
예, 예.
<laughs>
EMS직에 약간 성비가 그래도 좀 골고루 돼 있는 것 같아. 딴 직업들에 비해서.
어, 그건 맞아.
음.
진짜 그런가요?
음,
어, <laughs> 그렇다고 보면 되죠.
아니 진짜 나는 여기 서버 와서 거의 뭐 하루 19초 만나는 것 같아.
예.
하루 19초.
<laughs>
이제 어쩌다가 좀 이제 아니다. 그럼 운수 좋은 날 그날은.
좀 다양함이 되게 중요한데
그렇죠.
그죠.
잼민이만 하루에 10명씩 물려보드니까
아,
아,
아 가끔 보다 보면은 EMS가 그게 부러워. 좀 저기는 좀 분위기가 되게 화사롭겠구나. 원래 목표는 여기에서 여성분 태우고서 좀 화로운 분위기를 하려 했는데
어,
그치,
그걸 뜨다 보니
좀 아쉽게 됐어.
그치.
사고추가 돼버려가지고 이게 또 참.
<laughs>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원래 그 뭐냐 그 착한이 같은 과자 보면 그 한 봉다리에 네 개 들어가 있잖아요.
아,
<laughs>
그거. <laughs>
최근 제 영상 보신 것 중에 그러면은 뭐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그 요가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요가, 어그로 끌기.
요가.
예.
제가 솔직히 그거는 생각 없이 막 한 건데 그냥 재밌어가지고
그니까.
<laughs>
되게 또 뻥 터지는구만 그런 부분에서.
예.
인생모드 유튜버가 솔직히 얘기해서 얼마 없잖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죠.
그래도 요즘 또 많이 또 가라는 추세라서 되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해서 한번 최대한 재밌게 해볼게요.
음,
한번 저희도.
아, 예. 이제 10만 찍으셔야죠.
아유,
멀었지 솔직히 10만은.
많이 멀었어요. 아직 많이 부족한 게 많아서
네. 아, 그래도 금방 갑니다.
많이 홍보해주세요.
아, 당연하죠.
많이 홍보하시면서 <laughs> 자기 이제 유튜브 올라올 거예요.
제가,
이것도 이 영상도 빠르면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올라가니까 아마도 이 영상 분량의 한 3분의 1, 2는 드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진짜요? 우후!
음,
오, 예.
맞지 맞지.
많이 드실 거예요?
오, 달달하구만.
솔직히 이대로 캐스팅 끝나면은 꺼쳐질 수도 있어.
맞아, 이걸로 할 수도 있어.
예. <laughs> 아, 제가 또 출동 갈 때마다 홍보해드려야겠구만.
아, 좋죠, 좋죠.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분, 뚜루입니다. 일단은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원래 이 영상 기준으로 한 3명 정도 캐스팅을 해서 분량 뽑으려고 했는데 진짜 딱 한 분만 캐스팅되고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생모드 외에도 또 여러가지 게임들 녹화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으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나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유바 여러분들 모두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